안녕하세요. 와류기 공부 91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류기를 개발하거나 판매하거나 와류기를 장착한 소비자분들, 대체적으로 와류기를 장착하면 평균 출력, 평균 토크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와류기 장착하는 와류기 튜닝과 ECU 매핑을 하는 방법, 효과를 비교해서 실질적으로 효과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 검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자동차 메이커에서 어떤 부분에 차이가 있었는지 과거의 역사를 한번 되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엔진 제어 파형, 즉 연료 분사 파형을 보면 재미있는 결과가 있습니다. 자동차 메이커 누비라, 아반떼, BMW 이렇게 하면 세 가지 다 휘발유 차량입니다. 휘발유 차량의 공회전의 연료 분사 파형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고장 진단기 이런 파형에서는 파형 확대가 되지 않기 때문에 볼 수가 없습니다. 이 분석 파형은 제가 직접 개발한 공회전 상태에서 연료 분사 파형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제가 만든 장비로 테스트한 자료입니다. 해서 정비업체라든가 정비사업소에서는 이런 장비를 가지고 있었지 않았습니다. 그건 25년 됐네요. 그래서 그 당시에 차량을 가지고 테스트를 했습니다. 많은 차량을 테스트했습니다. 그래서 이 파형을 보면 누비라 파형 한 차종이 아니고 대우 차종에서 나오는 대체적으로 엔진들이 연료 분사 제어를 이렇게 했습니다. 공회전에서 연료를 많이 팍 넣었다가 팍 줄였다가 이렇게 식으로 합니다. 그러면 엔진 소음이 증가하죠. 진동이 많죠. 저 진폭이 크면 클수록 수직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폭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게 되느냐? 불완전 연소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찐빠 현상입니다, 저게. 그래서 예전에 공회전을 시켜놓고 엔진 소리가 조금 시끄러웠어요. 근데 그 옆에 중간에 파형을 보시면 조금 흔들리더라도 수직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좀 작죠. 비스듬하게 가는 형상이 되어 있죠.
그 옆에 파형 BMW 연료분사 파형입니다. 삼각형으로 올라갔다가 톡 떨어졌다가 삼각형으로 올라가고 삼각형으로 내려가고 하죠. 자, 점 하나에 연료분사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으로 이루어집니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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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진적으로 증가했다가 약간 내려왔다가 다시 비스듬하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파형이 이상적인 파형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 세 가지 차종 중에 어떤 것이 운전자가 운전석에서 피로도가 많을까요? 당연히 상하 고점 저점에 한꺼번에 푹푹 움직이는 것들, 이런 것들이 엔진 상태가 안 좋고 엔진에 매연도 많이 끼웁니다. 제일 오른쪽 BMW 파형을 보면 좋습니다. 이렇게 공회전 상태에서 연료 분사 제어 패턴을 보면 자동차 메이커 기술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명차는 어떻게 명차예요? 연료 분사 파형 보면 알 수 있겠죠. 점 하나가 연료 분사하는 양입니다. 그래서 정량됐다가 감량됐다 하는 폭을 보시면 어떤 것이 좋은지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제일 왼쪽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죠. 저거는 엔진 자체에서 공회전 상태에서 봤을 때 극가속, 극감속, 극가속, 극감속 이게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보면 자동차 메이커의 엔진 기술 능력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과거에 파워노믹스라고 있죠. 파워노믹스는 회전수가 낮을 때 또 높을 때 이 두 가지 조건에서 공연비를 개선하기 위해서 파워노믹스라는 것을 만들었는데, 위에 throttle body 지나자마자 이 고동같이 돼가 있는 거 있죠. 이 부분이 저속 회전에서도 공기량을 잘 들어오게 하고 고속 회전에서도 공기량을 잘 들어오게끔 만들어 놓은 건데, 이것은 중간 과정에서 조금 고리저가 있습니다. 공연비를 맞추기 위해서 흡기 쪽에도 이렇게 개발을 했었습니다. 자, 그 당시에 아반떼 린번 나왔죠. 아반떼 린번 한 번 주유 서울 부산 왕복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누비라 한 번 주유해가지고 서울 부산 왕복 임진각까지 이렇게 홍보했습니다. 파워 있게 이런 광고를 해서 경쟁을 했을 때도 있습니다. 파워노믹스는 공기량 저기술입니다. 이런 부분에 기술이 있었다는 것을 아시고 와류기로 과급시켜준다.
출력을 높여준다, 토크를 높여준다 이렇게 하는데 와류기 업체 5개 회사의 와류기를 공개 검증한 결과 평균값을 내봤습니다. 그래서 이 카니발 4세대 엔진 가지고 한 겁니다. 와류기를 장착 전, 장착 후 두 개를 구분했을 때 최고 출력은 173.18에서 173.26입니다. 출력 향상률이 얼마일까요? 0.046%입니다. 평균 출력요? 장착 전에는 82.18이었는데 장착 후에 78.9였습니다. 그래서 평균 출력이 마이너스 3.991%입니다. 토크 장착 전에는 436.84였는데 장착 후에 429.46이었습니다. 그러면 토크는 마이너스 1.689%입니다. 평균 토크 장착 전에는 186.48이었고 장착 후에는 179.88입니다. 마이너스 3.539%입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뭐가 문제입니까? 출력은 개미 눈물만큼도 안 올라갔는데 평균 출력은 마이너스 3.99%가 떨어졌다. 토크도 떨어졌다. 평균 토크도 떨어졌다. 이것이 국내 와류기 5개 업체의 평균 향상률입니다. 자, 이 값과 비교해 보실 것이 무엇이냐? All New 카니발 YF ECU 매핑 테스트 결과를 보시면 오른쪽 그래프에 매핑 전 출력, 매핑 후 출력, 매핑 전 토크, 매핑 후 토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4개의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 이 데이터들을 표로 만들어서 확인해 보면 매핑 전의 최고 출력은 143.9, 매핑 후에는 190.9, 그래서 향상률이 32.66%입니다. 평균 출력은 매핑 전 65.7에서 매핑 후 113.8입니다. 그래서 평균 출력이 73.21% 향상됐습니다. 토크 매핑 전에는 283.8, 매핑 후에는 340.4, 그래서 토크가 19.94% 올라갔습니다. 평균 토크 매핑 전에는 112, 매핑 후에는 196.7, 이렇게 해서 평균 토크가 75.63%입니다. 자, 출력 향상, 토크 향상, 이것을 보시면 와류기를 장착해서 출력과 토크가 향상된 것과 ECU 매핑을 통해서 출력과 토크가 향상된 것 비교해 보십시오. 이것이요, 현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튜닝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ECU 매핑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ECU 매핑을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엔진 설계할 때 매핑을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필요 이상으로 최고 출력이 올라간다, 평균 출력이 올라간다, 최고 토크가 올라간다, 평균 토크가 올라간다 했을 때 엔진의 하드웨어적인 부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그래서 매핑은 권하지 않지만 와류기를 장착해서 평균 출력, 평균 토크는 다 감소했는데 도대체 어떤 효과를 주장하는 건가 이거예요. 최고 출력과 최고 토크가 향상됐다 하면 이렇게 매핑과 같이 수치가 딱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마이너스 값이 나왔는데 어떻게 출력이 향상됐다, 토크가 향상됐다 할 수 있나 이거예요. 그래서 자동차 메이커에서는 이런 부분을 다 알고 있습니다. 해서 그다지 신경 안 쓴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